Banker는 1점, 플레이어 나옵니다. 여기서 저는 플레이어 때립니다. 송빠 30. 플레이어로 갑니다. 플레이어로. 송빠도 갔어요. 출발합니다. 첫 장은 그림. 그림에 에이스 올라와서 플레이어는 1점 출발. Banker, small. Banker는 빵점. 야, 그림 나왔습니다. 꿍. 아, 이거 banker 나오네요. 아프다.
저희 루틴대로 banker 200을 받습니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플레이어로 500. 말을 대면 미치는 두유. 플레이어로 갑니다. 플레이어 파이팅!
아, 뭐야.
첫 장은 다리. 다리에 다리. 쓰리 스타가 한 장, four star가 한 장. Four star! 마무리는 못했습니다. Three star! 다 찍어 7점. Banker는 4점. 뻥! 그렇지. 하나 먹었다.
6m 잘못 주셨네요.
옆줄이라고 믿고, 옆줄이라고 믿고 banker로 가겠습니다. Banker. 가자, 출발. 머리.
하루님 어서 오세요.
머리에 다리.
나는 플레이 아니고 banker인데 banker로 갈게요.
Three star. 다 빼야 됩니다. 하나 빠져 7점이고요. 빼! 아, 0점. 플레이어는 3점.
다리 잡아야 됩니다. 다리! 다리 잡았고요. 3스타 오픈.
맞네요.
그렇지. 일단 이겼습니다. 사이드를 안 갔기 때문에. 와.
플레이어가 맞네요. 하루님이 나보다 더 똑똑하신 걸로. 플레이어.
재밌어지는데?
Let's go!
옆줄을 믿고 가겠습니다. 믿고.
다리,
플레이어의 600.
플레이어 2점 출발.
가자, 출발.
Banker 1점 출발.
다리. 다리의 그림.
5점.
사이드는 3스타입니다. 오픈.
갖고 와.
Banker는 1점. 플레이어는 6점.
와.
그렇지! 강배 성공! 나이스 디스코! 아, 모기 물렸어. 나이스 디스코!
저는 다시 프리 방송부예요. 저는 banker인데 banker로 가겠습니다.
내려온다, 화이팅! 아, 여기서 내려온다고요? 그러면 저는 프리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승부 보는 날이기 때문에 프리.
Banker 1점.
플레이어 4점, banker는 2점, 플레이어 0점 마무리. Banker 나옵니다. 누가 내려온다고 했나요? 흔들리지 않았어야 되는데 흔들려 버렸어. 아, 중국점 내려온다고? 지금 옆줄 난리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플레이어로 갑니다. 플레이어. 가자, 플레이어.
다시
첫 장은 다리. 다리에 다리.
양백 한번 갈까?
3스타 한 장, four star 한 장. Four star 마무리했습니다. 3스타 6점.
가보자, let's go!
Small.
노사의 다리.
아폴.
Three star. 다 뺐고요. 머리 들어! 7점. 야! 아, 진짜. 야, 씨.
저는 500짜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500짜리만 오늘 좀 승부 보는 날이라.
여기서 banker가 나왔네요.
어머, 저 향기 좋은 오빠 왔네. 역줄인데
저는 banker로 갑니다.
뱅커로 가겠습니다. 뱅커로.
그림의 다리. Three star.
그림이 좋으니까 핫뿌링이 지금 같이 얹었습니다.
Banker 7점. 야!
가자. 에이스. 에이스의 머리 올라옵니다. 뱅커는 4점.
플레이어가 나오네요.
플레이어는 2점. 고!
아니, 플레이어가 나왔다고?
4점.
플레이어. 다리, 다리.
그렇지! 갖고 와라. 아, 이슬비님 오늘 방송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고요?
Nice!
아, 저 열심히 하는데. 저희 항상 열심히 하는데요. 갖고 와라, 이것들아. 많이 갖다 줬다.
다시 banker를 봅니다.
열심히 해야죠.
Banker 광배.
채널이 삭제가 너무 많이 돼서 열심히 해야 됩니다.
다리에 다리.
아, 렉이 심해서 죽겠네.
Four star three star. 8점.
나이스하게 광대 성공합니다.
아, 렉 없어요? 알겠어요. 야, 옆줄 봐라, 옆줄. 플레이어로 갑니다. 플레이어로. 때립니다. 가자.
뱅커 200호.
오픈. 끝내! 그렇지! 좋았어!
다리, 다리. 쓰리스타, 쓰리스타. 뱅커 6점.
좋았어, 좋았어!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타이가 나오네요. 야, 여기서 풀을 한번 볼까?
먹었어. 뱅커로 가겠습니다.
뱅커로 보자.
뱅커로. 가자.
다리, 다리. 쓰리스타, 투스타. 뱅커 2점.
다리. 다리에 다리.
플레이어 5점.
3스타 한 장, 2스타 한 장, 1점 출발.
아, 5점.
뱅커는 4점.
야, 플레이어 볼걸.
다리 잡았습니다. 1점에 찍어! 5점.
야, 광대 한번 들어가야죠.
그렇지! 나이스! 좋았어!
플레이어 가져올게요.
가던 길 간다! 나이스!
580호. 세개 나가봐. Let's go! 이거 먹어야 돼. 다리, 다리. 포스타.
아, 여기서 프리 한번 갈까?
포스타, 포스타 왔어. 소리! 그렇지! 나이스!
여기서 프리 한번.
박수와! 광대 성공!
아, 플레이어로 작게 가겠습니다.
야, 초반 승부를 던졌는데.
오!
뱅커 가야죠, banker 200.
6점.
Let's go! 노싸에 노싸. 아, 플레이어 6점.
아, 이 줄에서 주주님이 한번 쉬라고 했는데.
노싸! 해보자! 띵아! 띵아! 그렇지! 갖고 와! 좋았어!
그래도 금액은 조절했죠. 그쵸? 프리. 플레이어 3점.
어서 들어오세요.
Banker는 7점.
여기는 캄보디아 디스코팀의 막내 보미입니다.
쏙바 나옵니다. 플레이어 나오면서 쏙바 나오네요.
Let's go! 잠깐만요. 왜 그림장 왜 그래?
야, 오늘 갑니다. 빅 백 갑니다. 3, 3, 3.
잠시만요. 그림장이.
그렇지. 얘 빨라요. 내가 여기에서 승부를 갑니다. Banker로 1000.
저는 banker를 보는데 아직 그림장이 안 찍혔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이긴 거 다 갑니다. 모이.
다 찍었어?
오픈! 5점. 그렇지! 나이스! 좋았어! 조용히 하랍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좋았어.
매니저 어디 갔어?
머리 안 감고 나온 효과 좋았어. 좋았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Double up 했어요. Double up. Double up.
맞습니다. 이제 잘 찍혔고요. Banker로 갑니다.
도유, 도유. 야, 이거 플레이어인데? 플레이어 갑니다.
플레이어 6점.
다리. 다리에 다리. 네 줄, 세 줄. 네 줄부터 보겠습니다. 네 줄 마무리.
플레이어가 나오네요.
세 줄 못 찍어 6점.
아, 딜러가 약간 솔직하네요.
2점.
저도 플레이어의 150.
야, 왜 그래. 너 실수했잖아. 물려줘. 아, 정말. 정신이 네, 냄새가 좀 나도 비싼 향수 뿌렸습니다.
노스타의 다리.
딜러가 정신이 없어요. 저를 닮았어요. 정이 가네요.
플레이어 6점, banker 5점. 야, 용치기가 나오면서 banker가 나오네요.
플레이어의 360 갑니다. 출발.
여러분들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림. 그림에 그림 올라오면서 플레이어는 0점 출발. Banker small. Banker는 3점. Three star.
플레이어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머린데?
여러분 인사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3점.
외롭네요.
잘라!
다리 노스타. 아, 포스터 노스타.
아, 여기서 banker가 내려간다.
야! 아, 정말.
야, 이거 banker 가야 되나? Banker로. 다리. 다리에 다리. 포싸. 포싸에 투싸 나오네요.
야, banker가 나왔고요.
5점.
플레이어 갑니다.
플레이어 3점.
어서 들어오세요. 캄보디아 디스코팀의 막내 봄입니다.
꽝! 아, 용파리가 나온다.
어서 오세요.
돌아버리겠다.
로스타의 박스.
아비, 다리인데 일단 다리 잡아봐.
플레이어 1점.
에이스 나옵니다.
야, banker가 나오네요, 여기서. 여기서 banker가. 네가 거기서 왜 나와? 강배 한번 준비합니다.
여기 banker입니다. 또 강배 한번 때립니다. 아, 플레이어라고요? 아니요.
banker로 갈게요.
Banker로 갑니다. 짬띠. 333.
아, 로스타의 박스. 플레이어 1점 끝받아. 타이.
아, 안 됩니다.
타이.
갑니다.
야! 아, 돌됐네.
다리. 다리에 다리. 포싸.
와우.
포싸, 포싸. 오픈.
제가 2점 갖고 출발했는데, 이제 본전이 됐는데, 올라가야 되는데,
6점. 그렇지! 좋았어! 9점 잡아옵니다.
불어.
좋았어!
야, 저는 플레이어를 봅니다.
주주님이 많이 가지 말라고 했지만 저는 그 말을 듣지 않았어요.
저는 플레이어 볼게요.
좋았어! 오늘 무지 까는 날입니다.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50, 60 이거 그린티.
플레이어 7점, banker 5점.
그린티.
그리지, 갖고 와.
프리. 플레이어부터 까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여기서는 무조건 banker죠?
យ៉ាងម៉េចមកកូ
무조건 banker죠? 오픈! Banker 2점, 플레이어 1점. 야, 씨, 플레이어가 나오네.
Banker 나옵니다. Banker. Banker 갑니다. Banker. 가자.
플레이어! 오픈, 오픈! 플레이어 0점, banker 5점.
그렇지. Nice.
Banker가 나오네. Banker가 나오네요. 전 다시 플레이어. 오픈! 플레이어 4점, banker 1점, 플레이어 2점.
와, 많이 이겼다, 야.
갖고 와!
역시 배팅은 세야 됩니다. 또 한 번 느꼈습니다. 플레이어로 갑니다. 플레이어로.
Banker 300. 이거 채팅렉인가요? 왜? 여러분들. 그치, 채팅렉이었지?
그림에 머리 올라오면서 플레이어는 3점 출발.
하나도 못 읽었네. 채팅렉이었어. 하나도 못 읽었네.
Banker는 4점.
어쩐지 이상하더라. 다리의 그림. 3스타 8점.
4점.
어쩐지 이상하더라.
High 나옵니다.
갖고 와!
High 끼고 banker. High가 두 번 나왔는데 free 가겠습니다. 54회차는 free로 진행할게요. 어? Last야?
아유.
너?
어쩐지 이상하더라. 채팅이 하나도 없더라고.
프리.
그러니까 그럴 리가 없는데.
플레이어 2점, banker 8점 나옵니다.
저는 다시 플레이어 285콩. 할 수 있다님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이제 채널이 시청률이 그래. 아니, 어차피 채팅 내기였어. 어차피. 오픈, 오픈.
플레이어로 갑니다.
플레이어 8점.
叫毛跑哪里去了？
갖고 와, 나이스.
这小龙在哪里？小龙。
아니, 이상하잖아. 채팅이 하나도 없고.
가자. 머리에 다리, 다리는 포사로 던져버려.
나 그래갖고 혼자 있는 줄 알았어.
플레이어 2점,
근데 그럴 리가 없지. 내가 혼자 있을 리가 없잖아.
banker는 빵점, 2점에서 다리.
찍었어, 애기야?
아, 포사다. 2점이라도 지켜라. 1점으로 깎이고요.
오케이.
꽁! 제발 꽁!
다시 한번 banker 200. 아, 400.
그렇지! 나이스! 좋았어!
그렇지, banker 8점. 갖고 와라, 이것들아. 3대창이 혼자 있어. 그렇죠. 아니, 내가 혼자 있을 틈이 없는데, 혼자만 말하고 있어서 채팅이 안 올라와가지고 이상했어. 아니요? 하나하나 50에 반, 50에 구린맛.
Banker로 가겠습니다. 저는 벌써 갈 길을 정했습니다. 라스트야?
50에 구린맛. 핫점 핫점을 하하. 여기서는 banker로 갑니다. Banker 안 갈 줄 알았지. 오픈! Banker 4점.
쌈썩 쌈썩.
플레이어 1점.
마지막을 멋있게 장식하겠습니다.
그렇지. 갖고 옵니다.
마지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
나이스. 맞습니다.
한번 7점.
그러니까 말이야.
다리.
언젠간 암탉이 되겠지.
Threesome. Threesome win.
내가 뱅크 갈지 몰랐죠, 여러분. 저는 여기서 bank 한 번 더 갑니다.
채널을 다시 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채널을.
아, 그렇게 그렇지가 않아요. Let's go! 가요! 가요! 스몰 스몰! 야! 니은이도 내가 좀 잘하죠? 제가 못하는 게 어딨어요? 제가 못하는 게 어딨습니까? 다 잘하죠?
많이 이겼습니다. 많이 이겼습니다. 아, 오늘은 채널이 재미가 없네요.
다시 한번 banker 볼게요.
일단 저는 여기서 방송을 종료하고요. 많이 이겼다는 기쁜 소식과 함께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재수없어. 재수없어도 할 수 없어. 다 잘하는 걸 어떡해.
축하한다. 네, 저 프라이드 빵으로 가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다 잘하는 걸 어떡해.
감사합니다.
바이, 자.
바이바이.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역시.